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앞치마 잘 나오나요? 일단 오늘 이거 왜 켰냐면 오랜만에 키는 것 같네. 남자 제품을 한번 추천을 드려볼까 해요. 음, 보시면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들이 보이죠? 음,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진단천, 퍼스널 컬러는 진단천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말하는 게 중요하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삐뚤지? 어, 삐뚤 것 같아. 하지만 일단 오늘 남자 제품 비비, 비비랑 파운데이션 추천을 드려볼게요. 퍼스널 컬러 받으러 오시면 남자분들 요새 퍼스널 컬러 진짜 많이 받으러 오시거든요. 근데 저 되게 꼼꼼하고 디테일해요. 그래서 진짜 좀 디테일하게 봐드리는 편인데 특히 남자 제품 요새 뭐 cool tone, warm tone 색감에 이제 크게 나눠지는데 파운데이션, 비비, 선크림 이런 거 남자분들 진짜 많이 바르시거든요. 근데 피부 톤에 안 맞게 또 호수에 안 맞게 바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제 경험상도 너무 많고 뭐 길거리에만 가서 봐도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오늘은 남자 파운데이션. 어, 비비크림은 음, 스킨이나 올인원 스킨 이런 거 쓰시면 되게 좋거든요. 근데 비비가 약간 비비 딱 하나 바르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비비는 약간 좀 탁해요. 색상이. 회색기가 있다고 하죠. 그레이 느낌, 탁한 느낌. 음... 명도가 낮고 진짜 좀 탁해서 좀 시간이 지나면 거무스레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아, 나 진짜 귀찮다, 간편하게 소량만 비비크림을 쓰시던지 아니면 나, 나의 피부톤과 호수에 맞는 파운데이션을 저는 제일 자연스럽다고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저희 샵에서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제품인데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이렇게 그라펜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라펜 매치업 파운데이션이라고 어디든 네이버나 쿠팡이나 어디든 검색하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고가 제품이 아니고요. 근데 기능성 제품이어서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 이십일 호?
여자 호수죠. 그러니까 이제 이십삼 호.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냐면 그렇게 안 적혀져 있고 아이보리, 베이지, 샌드 이런 식으로 이십삼 호, 뭐 이십사 호, 뭐 이십오 호, 뭐 이런 식, 이십이 호, 이십사 호, 뭐 이십오 호, 뭐 이런 식인데 어쨌든 여자, 여자가의 기준을 맞추면 안 돼요. 그래서 남자 거는 아이보리 제일 밝은 거, 그리고 베이지, 그 다음 샌드 요렇게 순서대로 되고 아이보리, 베이지, 샌드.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는 제가 요거 이렇게 리퀴드는 아니지만 짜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진짜 많이 짜면 진짜 퍽 나와요. 퍽 나와서 솔직히 저는 이거 라텍스 스펀지로 좀 이렇게 두들겨서 발라주시면 좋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지만 남성분들 너무 귀찮죠. 이거 언제 이렇게 두드리고 있어. 그래서 막 스틱, 스틱 파운데이션도 바르시는데 그거 진짜 유분기 많고 오래 막 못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운데이션 제품들을 스펀지로 두드려서 발라주시면 제일 좋고, 아니면 진짜 안 되다 싶으면 그냥 퍼프 있죠. 퍼프, 어, 쿠션 퍼프로 그냥 툭툭툭. 근데 되게 소량으로 쓰셔야 돼요. 양 조절. 어, 양 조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그라펜 거 제가 유명한지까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좋거든요. 남성 제품으로 촉촉하게. 그래서 보시면 보이나요? 이렇게 색감이 있는데 되게 묽고 진하지 않은 제형이에요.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 근데 아이보리는 좀 밝아요. 뭐 여자로 치면 이십일 호 느낌이죠. 어, 그래서 십칠 호? 여자로 치면? 이, 뭐 근데 화장품마다 다 호수의 그 색감이 달라서 어쨌든 남자분들은 저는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베이지. 아이보리보다는, 아이보리 너무 밝아요. 아이보리보다는 베이지. 그리고 샌드는 진짜 조금 까무잡잡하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세 가지? 어, 한번 써보세요. 진짜 베이지. 보통 나는 보통 표, 피부 표현을 그냥 피부가 나는 그냥 보통 일반 평균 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봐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그냥 베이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보리는 좀 밝아요. 그리고 샌드 너무 어둡고 제일 표준적인 건 베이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디 거라고 했죠? 그라펜 매치업.
그라펜 매치업 파운데이션입니다. 비비 절대 아니고요. 저는 비비를 진짜 간단하게 막 너무 귀찮다라고, 어차피 근데 비비도 두들겨야 되잖아요. 음, 이것도 하나만, 근데 이게 더, 더 물, 묽어요. 비비는 탁기가 너무 많이 돌아서 저는 파운데이션을 조금 더 추천을 묽고 자연스럽게 어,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남자분들 요새 립, 립 많이 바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립 그라펜 걸로 또 좋은 거 하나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것도 그라펜이거든요. 그라펜 보시면은 triple lip, 컬러 lip, triple lip, triple lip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트리플 립 기억하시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근데 어, 뭐 빨간, 빨갛네? 뭐 색깔 너무 있는 거 아니야? 색깔 있죠, 당연히. 컬러 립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는 triple lip, 컬러 립, 그라펜. 음, 완전 컬러 없는 혼합 색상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컬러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컬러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도 좀 컬러 있는 거 요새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리고 근데 이게 조금 발라야지, 너무 진하게 바르면 좀 빨갛습니다. 음, 근데 이거 되게 제형이 좋아요. 제형이. 그리고 되게 그냥 립밤처럼 이렇게 고체 스틱 립밤으로 그냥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라펜 이렇게 세 가지 그라펜 그리고 립 요거, 저는 남자분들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러 오시면 진짜 많이 그라펜 거를 앞으로도 추천을 많이 드릴 거고, 그리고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음. 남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받으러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퍼스널 진단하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 어. 여기는 대구예요, 여러분. 대구의 죽전동이라는 어, 이제 뷰티샵입니다. 저는 이제 퍼스널 컬러 주 메인 골격 진단, 그리고 또 원래 메-, 이제 활동했던 메이크업 헤어, 어, 그리고 반영구 요렇게 하고 있어요. 이건 더스티 핑크거든요. 저 지금 화장한 상태인데 솔직히 발색력 너무 좋아. 롬앤 거. 색상 컬러 톤도 너무 많고 좋아요. 나는 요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퍼스널 컬러, 나만의 톤, 얼굴만 동동 뜨지 않게, 또 얼굴만 탁하지 않게, 뭐 목이랑 분리되어 보이지 않게, 어, 진짜 나만의 컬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거를 정밀하게 진단을 받아서 컬러 진단과 뭐 기계 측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해서 정확하게 진단, 그리고 골격 진단, 이제 핏 체형 진단이라고 하죠. 핏감도 내가 어떤 옷을 실루엣을 입어야 되고 어떤 핏으로 가야 되는지, 액세서리, 신발, 목걸이, 안경, 그리고 뭐 상하의 디자인, 종류, 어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고 내가 코디를 하는 거랑 모르고 코디하는 건 진짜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재미 겸 또 나 스스로 꾸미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알 겸 받아보시면 퍼스널 컬러 받으면서 골격 진단까지 같이 받으시면 되게 좋아요. 어, 왜냐면 골격 진단만 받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어차피 퍼스널 차, 컬러를 자기 컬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골격 진단이 되죠. 어떤 색상, 디자인, 소재 보통 이렇게 크게 나뉘는데 골격도 색상을 봐야 되거든요. 골격 진단도. 그래서 무조건 퍼스널 컬러, 골격 진단 이렇게 같이 받아보시는 거 저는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